네, 안녕하세요. 제목이 조금 거창한데 일단 저는 어, 인핸스의 씨에이아이오, 씨에이아이오 김도균 박사라고 합니다. 오늘 발표 주제는 불가능의 자동화 AI 커머스 스타트업 인핸스의 Vertical AI Agent 구현 사례로 준비를 했는데, 저희는 에이전트가 어, 물론 멋진 부분도 있지만 저희가 정말 필요해서 어, 구현한 부분이 있고 에이더블유에스와 함께 어떻게 그런 서비스를 구축했는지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아젠다는 저희 회사를 먼저 소개를 드리고 Vertical AI Agent가 무엇인지, 그리고 AWS 서비스를 통해서 에이전트를 어떻게 구축했는지 이렇게 크게 세 단락으로 먼저 구성을 해봤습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드리면은 일단 먼저 저희 회사가 갖고 있는 믿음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커머스 쪽에 집중하고 있는 어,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는 이천삼십 년쯤에는 에이전트 간 사람의 최소한의 개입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제가 시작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기존까지는 사람과 사람이 물물 교환이나 아니면 마켓플레이스 아니면은 온라인에서 어, 물건을 사고 팔고 있었다면은 현재는 이미 어느 정도 에이아이가 어, 셀러 사이드를 대체해서 물건을 팔고 있고, 더 먼 미래에는 바이어 사이드도 에이아이가 어, 대체가 돼- 어, 에이아이가 개입을 해서 물건을 사고 파는 그런 경제 체제가 시작될 것이라고 믿고 있는데, 이렇게 믿고 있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미 금융시장에서 어느 정도 일어나고 있는 일이기도 하고, 두 번째는 인핸스는 현재 sell side에서 AI 에이전트를 통해서 직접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는 AI 에이전트를 통해서 저희는 어, 백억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릴 수 있었고, 이를 통해서 어, scale-up을 더 할 수 있었는데, 어, 이런 AI 에이전트를 이제 SaaS 형태로도 판매를 하고 있어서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앤지, 삼성전자, 씨제이, 광동제약, 웅진식품, 필립스와 같이 소비재, 전자제품, 식품 분야에서 시장을 선도하는 리더 기업들이 저희 회사의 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어, 조금 더 scale-up을 하고자 신규 투자를 유치를 희망을 했고, 작년 십일월에 라운딩을 시작을 해서 올해 일월에 시리즈 B 투자, 투자 유치를 완료했고 신규로 백칠십억의 어, 투자 유치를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런 상태고요. 저희가 이커머스에 집중했던 이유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커머스 같은 경우에는 외형적으로는 성장을 하고 있지만 영업이익은 줄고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는 뭐 십 퍼센트의 외형적인 성장이 있었지만 마진율은 감소했고, 그 이유를 들이켜보면은 현재도 어, 운영이나 그런 상품 관리를 할 때 어, 사람이 직접 개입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의사결정을 하는 식으로 굉장히 데이터를 어, 활용을 하는 부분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가격 경쟁이 심한 부분이 있고, 세 번째로는 아시아 내에서 커머스를 운영 관리하는 그런 솔루션 기업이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시를 하나 말씀드리면은 일반 기업 같은 경우에 해당 상품을 담당하는 이제 관리자가 있습니다.
그 관리자 같은 경우에는 어, 전담팀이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그런 전담팀이 어, 보통 하는 일이 가장 이제 시간을 많이 쓰는 일이 현재 이 상품이 시장에서 어떻게 팔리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플랫폼에 들어가서 해당 상품을 검색하거나 아니면 관련 제품 뭐들을 이제 검색을 하고 뭐 다른 상품들과 이제 비교를 해서 어, list up을 한 다음에 뭐 엑셀이나 그런 수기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전략을 세우는 방식인데, 이렇게 사람에 의존하는 방식의 경우에는 앞서 데이터를 그런 수집하는 방식이 뭐 에이피아이화 되어 있거나, 되어 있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의존을 해야 되는 부분이 많이 있고, 실제로 마켓플레이스에서의 그런 많은 트래픽은 평일 밤, 그러니까 일과 시간 이후에 그리고 주말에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사람이 어, 바로 대응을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많은 비즈니스, 비즈니스 기회들이 어, 놓쳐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부분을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도울 수 있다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시장 가격을 조사한다던가 아니면 이를 통해서 상품 가격을 조정한다던가 블랙 셀러가 있으면 블랙 셀러를 신고한다던가 아니면 현재 내 광고가 어떻게 집행되고 있는지 그런 디스플레이를 자동으로 분석할 수 있는 에이아이 어, 에이전트가 존재를 한다라고 하면은 주말이건 아니면 평일 밤이건 이런 부분을 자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이를 통해서 더 많은 비즈니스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저희는 믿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에이아이 에이전트, Vertical 에이아이 Agent가 왜 도입되는지부터 먼저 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 회사도 당연히 이제 기존에는 단위 기능들을 많이 개발을 직접 개발을 많이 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상품 가격 조정이라고 하면 굉장히 여러 프로세스가 있을 텐데 각 프로세스를 각 담당자가 개발을 이렇게 하고 조립하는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문제점들이 사실은 있는데 어, 인건비 문제도 있고 확장성이 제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플랫폼을 대응을 하는 가격 조정 모델을 만들었는데 B라는 플랫폼을 대응하려면은 B라는 데이터로부터 가격을 어, 스크래핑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을 새롭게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A라는 사이트에 만약에 뭐 레이아웃이 바뀐다거나 아니면 뭐 사이트가 리뉴얼 된다거나 하면은 그런 부분을 다 일일이 대응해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확장성이 굉장히 제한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단위 기능들에 대해서 에이아이나 머신 러닝, 뭐 딥러닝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전환하는 방법들을 모색을 하기 시작했고, 이렇게 하면서 특정 기능을 자동화한다거나 효율성을 개선하는 부분은 있었지만 여전히 task는 고정되어 있었고 어, 유연성은 부족한 문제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이전트로 저희는 전환해야 되겠다는 필요성을 작년부터 느끼고 있었고, 어, 사용자의 목표와 상황을 인식해서 유연하게 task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에이전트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복합적인 의사결정을 최적화하고 이를 자동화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렸었습니다. 도식화를 한번 해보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function에서 에이아이 엠엘 모듈로 전환을 함으로써 도메인의 상호 운영성을 늘릴 수가 있었고, 이 모듈을 에이전트화함으로써 어, 더 고도화된 자동화 task를 하는데 적합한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저희가 갖고 있는 여러 에이전트 중에 하나가 바로 디스플레이 에이전트인데 어, 디스플레이 에이전트는 어떤 플랫폼에서 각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보통 이제 어, 주요 상품들은 사실 가장 상단에 노출되는 광고나 아니면 상품들이 어, 그 검색어에 가장 근접한 결과물보다는 광고나 아니면 뭐 프로모션 되는 그런 제품들이 보통 상단에 많이 노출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제품을 검색했을 때 상단에 어떤 광고가 노출되는지를 보고 현재 경쟁사가 우리 어, 경쟁사가 현재 우리보다 뭐 광고비를 더 많이 쓰고 있는지 어, 어떤, 어떤 식으로 현재 시장 어, 광고 점유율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기존까지는 이런 걸 수행을 하기 위해서 직접 사람이 그 사이트에 들어간 다음에 뭐 키워드를 검색을 하거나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정보를 직접 수집하고 수동으로 데이터를 확인한 다음에 이를 취합해서 관리자에게 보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당연히 인적자원 관리가 굉장히 어렵고 어, 모니터링 하는 부분도 어려움이 있었고 뭐 사람에 의존하다 보니까 이제 human error도 당연히 존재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인핸스 디스플레이 에이전트를 도입을 함으로써 오십삼 개국 삼백 개 이상의 사이트에 현재 대응을 할 수 있고 어, 어떤 키워드의 검색 결과를 이제 정리를 수집을 하고 그걸 분석을 해서 어떤 상품, 어떤 브랜드가 현재 광고에 뭐 노출이 돼 있고 어떻게 집행되고 있는지 그런 점유율까지 자동으로 분석한 다음에 이를 보고서화해서 담당자에게 이제 이메일로 전달되는 부분까지 현재 자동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 히스토리를 말씀을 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 예전에 이제 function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수집하는 부분이 함수화가 되어 있었고 브랜드를 분석하는 하는 모듈은 이제 에이아이가 도입이 되어 있었지만 결과 분석하거나 보고서 전송하는 부분도 직접 개발하는 그런 뭐 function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는 저희가 어, 데이터를 수집하는 부분을 에이전트화하였고 어, 브랜드 분석 모듈은 이제 저희가 고도화를 하고 있고 결과를 분석하고 보고서를 작성한 에이전트도 저희가 에이전트를 통해서 전환을 해서 어, 스케, 어, 더 유연하게 대응을 할 수 있고 더 다 많은 플랫폼, 더 많은 제품을 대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에이전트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필요성 때문에 이제 기능 개발에서 에이전, 단위 기능 개발에서 에이전트로 어, 전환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에이전트를 개발하면서 당연히 이제 엘엘엠을 많이 활용을 하게 되는데 엘엘엠을 활용할 때 이제 가장 발생, 많이 발생하는 문제가 업데이트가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뭐 엘엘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상용 엘엘엠 모델도 굉장히 많이 있고 오픈소스 엘엘엠 모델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버전 업데이트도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고 어느, 어느 시기에는 A라는 모델이 가장 강력했지만 특정 시기에는 B라는 모델이 가장 강력하고 그래서 migration도 굉장히 반, 어, 빈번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근데 각 서비스 provider별 이제 그 에이피아이를 부르는 그 코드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걸 대응해야 되는 문제가 있었고 보안 및 안전 관련해서도 이제 저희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었고 에이피아이 키가 바로 유출된다거나 하면 이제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하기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대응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능 개발을 하면서 기능의 파편화나 그 배포 등에 이제 신경 써야 되는 이슈들도 있었고 그래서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어, AWS 서비스를 통해서 어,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그런 문제점을 해결한 에이전트를 구축을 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구축했는지 말씀드리면 일단 저희가 어, 에이전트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저희가 핵심 음, 기능 중에 하나인 자동화 웹 에이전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동화 웹 에이전트 같은 경우에는 어, 사용자가 명령을 입력했을 때 실제 웹브라우저 안에서 직접 들어가서 에이아이가 상황을 보고 어, 행동을 하고 그래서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어, 관찰 그리고 행동, 평가를 반복적으로 수행을 해서 이제 목표에 다다르는 건데 이런 경우를 이런, 이런 걸 이제 autonomous web agent라고 이제 부르고 저희도 이를 직접 개발해야 되겠다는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이커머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굉장히 큰 플랫폼들이 전체 상품의 보통 일반적으로 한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를 어, 점유를 하고 있는데 수백 수천 개의 나머지 플랫폼들이 어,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의 그런 어, 수량을 차지하고 있고 이런 걸 저희가 이제 롱 테일 문제라고 부릅니다. 만약에 각 다- 어, 플랫폼을 담당하는 그 담당자가 있어서 계속 기능을 개발하고 유지보수를 한다면은 물론 상위 몇 개 플랫폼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어, 능력을 갖고 있긴 하겠지만 나머지 롱 테일 그런 수백 수천 개의 플랫폼을 대응할 때 사람이 직접 개입하는 게 아무래도 어려움이 많다. 근데 만약에 그걸 대응하지 못한다면은 그런 나머지 어, 삼십 퍼센트로부터 비즈니스 기회를 놓칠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에 다다라서 저희는 자동화 웹 에이전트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를 어, Large Action Model, LAM framework라고 명명을 하고 이를 작년에 직접 개발을 했었는데 어, 목표는 이제 이커머스 내 지식을 축적하기 위한 자동화 웹 에이전트이고 어, 저희가 이제 내부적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외부에 공개는 안 돼 있지만 어, 유알엘과 그 다음에 어떤 걸 수집하고 싶은지에 대한 그런 명령어를 입력을 하면은 실제로 에이아이가 그 웹브라우저에 접속을 한 다음에 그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뭐 클릭이라든가 텍스트 입력이라든가 이런 액션을 지속적으로 수행을 하면서 어, 목표 페이지에 다다르게 되고 그 목표 페이지로부터 마지막 액션을 실행을 하거나 아니면 정보를 가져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 목표 같은 경우에는 어, 아마, 어, 그 네이버에서 그 갤럭시 에스 이십사 최저가 정보를 알려달라고 했을 때 직접 네이버 어, 진입 포인트 유알엘을 그 네이버의 쇼핑 유알엘로 전달을 해주면은 거기 페이지에 직접 들어가서 페이지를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해당 제품을 찾고 그걸 클릭을 해서 그 PDP, 즉 product 어, 디테일 어, product detail page에 들어간 다음에 거기 안에서부터 정보를 어, 추출을 하게 되는 과정을 여러 가지의 엘엘엠 모델을 통해서 저희가 어, 사용을 하게 됩니다. 크게 저희는 이제 이 LAM framework 내에 세 가지 모듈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바로 이제 에이씨티 원이라고 부르는 text to action, 그러니까 자연어 명령을 던졌을 때 그거를 이해하고 웹브라우저가 어, 실행이 되고 그 에이아이가 어, 에이씨티 원이 웹브라우저 안에서 직접 액션을 수행하면서 목표 페이지까지 도달하는 거를 저희가 에이씨티 원이라고 부르고, 모든 명령을 저희가 사실 자연어에 의존하기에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케이스에서는 저희가 직접 보여주고 기계가 그걸 배우게 시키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그걸 저희가 이제 recorder라고 알이씨라고 이제 부르는 모듈을 만들어서 일종의 이제 imitation learning에서의 그런 아이디어를 채용을 해서 사람이 웹에서 직접 동작을 시연을 하면은 그걸 녹화한 다음에 추상화를 하고 어, 액션 단위로 블록화를 해서 그 이후의 맥락을 이해한 다음에 나중에 유사 task를 실행할 때는 다시 그걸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모듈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반복 실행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액션 로그들이 저장돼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같은 task가 들어오게 되면은 그 로그를 토대로 동작을 반복, 수, 반복 수행하게 되고 어, 이커머스 같은 경우는 웹페이지의 그 업데이트가 굉장히 빈번하기 때문에 기존에 저장돼 있던 액션 데이터들이 유효하지 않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어, 유효하지 않다는 것을 감지하고 그걸 적응적으로 대응을 해서 액션을 다시 매핑하는 그런 과정이 어, 루프에 포함, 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autonomous web agent 같은 경우에는 타사 유사 서비스들이 어, 여러 개 존재하고 작년부터 계속 활발하게 등장하고 있고 오픈소스인 것들도 있고 아니면은 다른 어, 상용 서비스들도 많이 존재하고 있는데 어, 저희의 가, 저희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저희는 아무래도 이커머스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사이트별로 굉장히 정책이 다양하거든요. 뭐 어떤 사이트의 쿠폰이라든가 아니면 청구 할인, 포인트 같은 그런 쿠폰, 이런 정책 지식이 이제 타사 유사 서비스에는 어, 들어가 있지 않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반영이 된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바로 실행 비용입니다. 어, 현재 웹 어, 어, autonomous web agent의 오픈소스나 다른 서비스를 직접 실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단순한 task라고 하더라도 그걸 실행을 했을 때 실행 비용이 보통 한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달러 이상 청구가 됩니다. 그 이유는 스크린샷이나 아니면 에이치티엠엘 데이터 크기 자체가 길기 때문에 그게 프롬프트에 들어가는 순간 토큰 사이즈가 굉장히 길어져서 실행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저희는 반복 작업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였기 때문에 액션 데이터를 어, 그 task에 맞춰서 저장을 하고 만약에 같은 task가 들어왔을 때는 그 액션 데이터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변화가 일어났을 때만 엘엘엠을 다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일일 십만 건 이상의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처리를 하고 있고 반복, 반복 실행을 했을 때 그래서 실행 비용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보통 러프하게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절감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은 사, 어, 자동화 웹 에이전트가 자연어 명령을 기반으로만 이제 동작을 수행할 수 있는데 반해서 저희는 자연어 입력 외에 사용자가 직접 end-to-end로 시연을 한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제 학습을 하도록 시킬 수도 있습니다. 어, 그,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웹브라우저에 생동하기 위해서는 웹브라우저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저희는 그래서 그 웹브라우저 인프라를 구성을 했습니다. 어떤 어, 구성한 방식은 저희가 이씨투 instance 내에 여러 개의 크롬 브라우저를 띄워놓고 그 프로, 어, 크롬 브라우저의 상태를 tracking할 수 있도록 어, 브라우저 metadata storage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브라우저는 idle하다, 이 브라우저는 idle하지 않고 어떤 사람이 쓰고 있다, 현재 이 어, 브라우저는 어떤 상태이다, 이런 거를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 그걸 이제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어, storage가 있고, 사용자의 만약에 어떤 요청이 들어왔을 때 유휴 상태인 브라우저를 파악을 해서 스토, 어, allocation controller가 이 어, task가 쓸 수 있는 브라우저를 할당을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시, 어, 먼저 이씨투를 사용했던 이유는 저희가 이제 그 트래픽이 주기적으로 쭉 발, 어, 그 반복적으로 발생을 하다 보니까 이제 피크가 쳐지는 구간이 있고 피크가 안 쳐지는 구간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동적으로 instance를 늘리고 어, 줄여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auto scaling 기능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씨투가 필요했었고, 그리고 저희가 어떤 task는 좀 쉽기 때문에 좀 이제 어, 굉장히 좀 상대적으로 경량의 instance를 사용해도 되고, 복잡한 task의 경우에는 저희가 좀 복잡한 더 고, 어, 고성능의 instance를 써야 될 수도 있어서 그런 필요에 따라서 이제 다양한 instance가 지원이 되는 어, 이씨투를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DynamoDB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 구현이 빠르기도 하고 그다음에 NoSQL로 유연성이 확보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브라우저 상태 관리라든가 업데, 그 상태 관리나 그런 부분을 저희 DynamoDB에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데이터 logging을 통해서 OpenSearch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웹브라우저를 쓸 수 있는 환경이 갖춰졌으니까 저희가 이제 실제로 명령을 수행을 해야 되는데, 일단 먼저 앞부분에 사용자의 명령을 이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용자의 명령은 자연어 형태로 들어오는데 자연어 형태가 당연히 같은 task더라도 다양한 variation을, variation을 갖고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를 클레임 단위로 이제 분해를 하고 그런 부, 어, 그런 클레임 단위로 분해를 하기 위해서 어, query analyzer가 저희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query analyzer를 구성을 해서 저희가 그 어떤 user query가 들어왔을 때 거기서 키워드를 추출하고 거기서 어, 클레임을 어, 추출한 다음에 그거를 저희가 갖고 있는 그 task metadata storage가 따로 있어서 기존에 어, 동일한 query가 있었는지 동일한 명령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파악을 하고, 그런 걸 이제 파악을 할 때 PostgreSQL 내에 있는 pgvector를 활용을 해서 어, 유사도 검색을 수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반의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이제 동일 task 여부를 판단을 했었고, 만약에 동일 task가 있다, 있었다고 가정을 하면은 어, 루프를 돌려서 다시 반복 수행을 하도록 시키고, 만약에 그런 기존의 동일한 query가 존재하지 않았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뭐 에이치티원이나 recorder 같은 경우 어, 그런 모듈을 실행을 시켜서 뭐 자연어 입력을 받거나 아니면은 사용, 사용자가 직접 시연을 하거나 하는 식으로 routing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전트가 어, 그 에이치티원을 예시로 들면은 사용자 명령을 이제 실행할 때 그 쌓이는 데이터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입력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스크린샷이나 HTML 데이터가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task 자체에 대한 메타 데이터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시, 어, 실행 중간에 그런 쌓이는 액션 데이터, 예를 들어서 어디를 클릭했다, 어디에 대한 텍스트를 입력을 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액션 데이터가 생성이 되는데 어, 그런 부분을 알디에스랑 그다음에 에스쓰리를 통해서 이제 저장을 나눠, 나눠서 저장을 했고요.
저희가 이제 PostgreSQL을 사용했던 이유는 정형 데이터를 저장하기 좋은 알디비엠에스, 알디비엠에스이기도 하지만 어, 피지벡터라는 확장 기능이 이번에 도입을 돼서 저희가 embedding을 그대로 저장을 할 수가 있고 그걸 통해서 유사도 검색을 활용할 수가 있어서 기존에 같은 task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검사할 때 별도의 기능 개발 없이 바로 embedding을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여기 예시로 이제 말씀을 드리다시피 쿠팡 내 입점 상품 가격 관리 해줘랑 쿠팡 내 내가 팔고 있는 상품 가격 관리를 도와줘가 사실 같은 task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판단하는 게 중요했어서 저희가 이런 피지벡터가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대용량의 데이터나 비정형 데이터, 에이치티엠엘이나 스크린샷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에스쓰리로 따로, 따로 저장을 했고 에스쓰리 데이터 업로드가 완료가 됐을 때 어, 람다와 같은 후처리 workflow를 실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었습니다. 어, 에이씨티원에는 굉장히 다양한 엘엘엠이 존재합니다. 앞, 앞선 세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planning을 하는 엘엘엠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뭐 observation을 토대로 명령을 실행하는 엘엘엠도 필요하고 그 명령에 실행했던 결과를 평가하고 그 평가를 바탕으로 피드백을 생성해서 내가 그 다음에 어떤 걸 해야 될지 판단하는 그런 각 엘엘엠 모듈들이 에이씨티원에서 다양하게 존재를 하고 이를 orchestration 해야 되는데 어, 엘엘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론 그 task에 따라서 어떤 엘엘엠은 좀 더 쉬운 task를 맡기도 하고 그리고 좀 더 어려운 task를 맡는 엘엘엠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planner 엘엘엠은 좀 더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그런 각 엘엘엠마다 이제 뭐 어떤 모델은 어, 소넷의 Haiku 모델을 쓰고 어떤 모델, 어떤 모델은 소넷을 쓰고 이런 식으로 그 담당하는 그 캐시가 있어서 그걸 불러오고 이를 Bedrock을 통해서 inference를 수행을 했습니다. 어, Bedrock을 사용했던 이유는 이제 두 가지, 크게 두 가지였는데 첫 번째는 가드레일이었습니다. 저희가 당연히 이제 에스큐엘 injection과 같이 그런 red team attack이나 이런 악의적인 prompting을 통한 그런 어, 공격이 들어올 수가 있게 되는데 그를 이제 방어할 수 있는 어, 가드레일이 잘 구축이 되어 있었고, 두 번째로는 모델 지원이 굉장히 빨랐습니다. 예시로, 어, 예시로 들면은 얼마 전에 소넷이 삼 점 칠 버전, 어, 삼 점 칠 버전 업데이트가 되면서 Thinking이라는 그 reasoning 모드, 그 모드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 모델이 어, 포함이 되고 Bedrock이 바로 즉시적으로 반영이 될 수 있어서 저희가 그런 reasoning 부분을 어, planning에서 활용할 때 굉장히 잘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회사가 이제 원하는 거는 agentic company가 되고 싶은데 저희는 모델 빌딩도 자동화하는 그런 task를 어, 하고 있고 그걸 바탕으로 저희가 다양한 에이피아이들을 자동 개발을 하고 그리고 이커머스에 대한 배경 지식을 ontology화해서 knowledge database를 구축한 다음에 이후에 이런 K, 어, knowledge database나 에이피아이의 연결을 통해서 어떤 에이전트를 생성하고 관리를 자동화할 수 있는 그런 workflow 생성도 자동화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발표 이후에 큐앤에이가 따로 준비가 돼 있어서 혹시 그 궁금한 분 계시면 제가 저기 있을 테니까 네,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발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